시간에는 중3 수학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보실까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사실 별로 어렵진 않지만 처음 표현되어 있는 이런 방법들, 이런 표현들을 보면 학생들이 <clears throat> 조금 어려워합니다. 조금 어려워해요. 루트 A, 루트 B는 이런 계산할 때 루트 AB, 처음이라 그렇지 사실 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뭐 쉽게 풀죠. 처음에만 어려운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같이 보면서 해볼까요? 자, 아마 여러분들의 책이나 문제집에 보면 아마 이런 식으로 써있지 않을까 싶어요. 맨 처음에. 근데 물론 아직 중3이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A는 0보다 큽니다. 어이구, 왜 이렇게 크게 나와. A는 0보다 크고요. B는 0보다 크다. 이 말을 아마 중3 때는 뭐 그렇게 크게 여기지 않고 문제를 풉니다. 실제로. 근데 나중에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A랑 B가 음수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이건 이제 고등학교 때 아마 이런 거를 배우게 될 거고, 근데 지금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더라. 하지만 이 조건도 당연히 빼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 조건이 있어야 이런 것들이 성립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알겠죠? 1번과 2번과 같은 식들이 성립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제곱근이 되어 있는 상태를 어떻게 곱하냐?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곱하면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3. 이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곱하기가. 루트 2 곱하기 루트 3. 처음 본다라는 생각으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럴 때 어떻게 된다? 루트 2 곱하기 3이 되니까 루트 6이더라. 곱하기 잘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죠? 예를 들어서 루트 5 곱하기 루트 7 뭡니까? 루트 5 곱하기 7이니까 7, 5, 35더라. 이런 식으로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거 이 말 루트 a 제곱 b는 a 곱하기 루트 b라고 써 있는데, 이걸 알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마 먼저 이거를 알아줘야겠죠? 무엇을 먼저 알아야 할까요? A가 양수일 때 루트 a 제곱은 우리가 뭐로 배웠다? a다 라고 배웠죠. 물론 뭐 선생님마다 가르치는 방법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은 제곱이랑 루트랑 지워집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어떤 선생님은 a 제곱이 제곱이네, 그럼 a가 밖으로 나올 수 있죠. 이래서 루트 밖으로 나와서 a가 됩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 마음이죠, 그죠? 저는 근데 보통 두 번째 경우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라진다도 물론 뭐 되지만 전 두 번째 경우를 많이 쓰는데, 자, 그럼 2번과 같은 문제, 요런 거 관련 문제 비슷한 거 그냥 대충 하나 내도 쉽죠? 예를 들어서 루트 12. 12는 뭘까요? 12는 소인수 분해를 한다면 2, 6, 12, 2, 3, 6이니까 12라는 숫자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라는 숫자로 이루어져 있더라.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2의 제곱 곱하기 3인데, 아까 말했지만 이렇게 제곱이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된다? 이 친구가 루트 밖으로 나올 수가 있더라. 그죠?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2 루트 3은 밖으로 나올 수 없어요. 3 혼자밖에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2 루트 3이다 라고 정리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하는 거죠. 이제 이런 숫자 뭐 10이라든지 루트 12 혹은 뭐 다른 그 외의 모든 숫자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는 거를 많이 해야 돼요. 왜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식을 간소화시키고 이게 루트가 되어 있는 부분 무리수를 이렇게 실수로 빼주고 뭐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쉽게 이야기하면 일단 여러분들은 루트 10이라는 거를 2루트 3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조금만 더 공부를 한다면 2루트 3이라는 것도 반대로 루트 12로 바꿔줄 수도 있고, 이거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거릴 수가 있어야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또 다른 예도 한번 해볼까요? 또 다른 예. 루트 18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될까요? 루트 18. 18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로 이루어져 있나? 3, 6, 18. 18, 그죠? 3, 2, 6. 그래서 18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2 곱하기 3의 제곱으로. 그래서 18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3의 제곱. 아까도 말했듯이 제곱이 있네요. 제곱이 있어요. 그럼 3이 어떻게 된다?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 그래서 3 루트 2는 밖으로 못 나와서 이 안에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3 루트 2가 되더라. 루트 18이란 값은 3 루트 2랑 같은 숫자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이게 바로 제곱근의 곱셈, 나눗셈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좀 더 나아가서 또 새로운 게 또 있죠. 어떤 게 있냐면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보면 알 거예요. 여러분 문제집이나 책 교과서 보면. 그죠? 이런 경우에는 m 곱하기 n 해주고 루트 a 그 루트 b 혹은 뭐 m 곱하기 n 해주고 루트 a, b 다 같은 말이죠. 다 같은 말. 이렇게 써놓으니까 뭔가 되게 어려워 보여요. 그죠? 이렇게 써놓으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되게 어려워 보여요. 근데 숫자로 쓰면 좀 한결 더 쉽습니다. 숫자로 쓰면 3 루트 2 곱하기 5 루트 7 한번 해볼까요?
사실 3루트 2라고 되어 있지만 3 곱하기 루트 2인 거죠. 그죠? 그리고 5루트 7이라고 되어 있지만 5 곱하기 루트 7이에요. 숫자 계산 가능한 것들끼리 해주면 되죠. 3이랑 5랑 계산 가능하니까 3, 5, 15 곱하기 루트 2랑 루트 7, 루트 14가 되겠죠. 2, 7에 14니까. 그래서 이거 이제 편하게 한 번에 15 루트 14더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더라 라는 거죠. 별로 어렵지 않죠. 한 문제 더 해볼까요? 그러면 한 문제 더. 문제 2. 10 루트 3 곱하기 5 루트 5 루트 5 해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10 곱하기 5 하니까 50. 그리고 루트는 루트끼리 곱해야 되니까 3, 5, 15. 짱 쉽죠? 짱 쉽죠? 이제 여러분들이 하다가 뭐랑 막 헷갈리냐? 더하는 거랑 막, 더하는 건지 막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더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막 헷갈려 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곱해야 되나 뭐 더해야 되나. 이거 사실 여기선 계산이 끝났죠. 더하기면. 그죠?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 학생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계산을 언제 멈춰야 될지 모르는 그런 경우도 가끔 봤습니다. 근데 곱하기일 때는 곱해줘야 되는 거고, 더하기일 때는 동류항끼리, 그죠? 동류항끼리 더해줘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이게 루트 5가 아니라 루트 3이었다면 10루트 3 플러스 5루트 3이었다면 이거는 15루트 3이다 라고 이제 더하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잠깐 복습한 겁니다. 잠깐 복습, 그죠? 아무튼 곱하기 같은 경우 우리는 지금 제곱근의 곱셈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이 곱하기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조금 헷갈릴 뿐, 처음 할 때는 조금 헷갈릴 뿐이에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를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나눗셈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눗셈 같은 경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나눗셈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이런 경우는 루트를 한 번에 써서 표현을 해도 되더라. 루트를 한 번에 써서 표현해도 되더라. 물론 여기에도 a가 0보다 커야 되고요. b도 0보다 커야 된다는 조건이 꼭 붙어 있어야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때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거든요. A가 음수일 때가 있어요. A가 음수일 때. 또 다른 경우가 또 생기니까 꼭 A 양수, B 양수일 때 성립하더라라는 것과, 또 얘도 마찬가지로 A제곱, 루트 A제곱과 루트 B라면 밖으로 나올 수가 있죠. A제곱은 밖으로 나와서 A, 루트 B는 밖으로 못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놔둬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 나누기 곱하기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그냥 루트만 씌워져 있을 뿐이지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죠? 평소 했던 그런 느낌이니까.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루트 3, 루트 2 어떻게 한다? 그냥 이렇게 루트 3분의 2다 라고 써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문제, 루트 4, 루트 5. 물론 루트 4분의 5라고 써도 되는데 4라는 친구는, 루트 4라는 친구는 루트 2의 제곱이죠. 그래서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서 2가 되니까 다시 말하면 2분의 루트 5가 되더라. 5는 루트 밖으로 안타깝게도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슬픈 이야기죠. 그죠? 이 4는 빠져나왔죠. 2로. 그죠? 변신해서 빠져나왔는데 루트 5는 빠져나올 수가 없었어요. 자, 그리고 3번 세 번째 문제 하나 더 갈까요? 뭐로 갈까? 이번 약분 되는 거 해볼까? 12분의 18. 자, 이런 경우도 그냥 우리 평소 분수하는 것처럼 약분이 되죠. 3으로 약분이 되네요. 3, 4, 12, 3, 6, 18. 어잉? 또 되네. 그죠? 2, 2, 4, 2, 3, 6. 그죠? 그래서 루트 2분의 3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끝난 거더라. 끝난 거더라. 근데 이제 여러분이 또 무엇을 배워야 하냐, 또 무엇을 배워야 하냐. 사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문제들이 나왔죠. 다 문제가 아니라 답들이 나왔어요. 그죠? 근데 분모가 지금 얘는 루트 3으로서 무리수입니다. 근데 얘는 다행히도 숫자가 그냥 2예요. 그러니까 유리수예요, 유리수. 그리고 얘는 분모가 무리수예요, 무리수. 그쵸, 무리수. 이런 경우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또 배워야 할, 다음 시간에 배워야 할 무언가, 분모의 유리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거예요. 분모의 유리화가 뭐냐? 이렇게 무리수가 되어 있는 경우, 분모가 이런 식으로 무리수가 되어 있는 경우, 이런 걸 이제 답으로 안 쳐주거든. 답으로 쳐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리수를 이런 식으로 유리수로 바꿔주는 작업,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분모의 유리화다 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볼 수 있겠죠? 조조쌤 수학 아마 유튜브에 분모의 유리화 치면 아마 딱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들이 연산을 늘리기 위해서는 계산을 좀 더 많이 해봐야겠죠. 근데 하는 방법은 요게 답니다. 요게 다예요. 요게 가장 기본. 예, 가장 기본. 좀 문제 뭐 대충 아무거나 하나만 좀 더 해볼까요? 한 문제만 더. 자, 루트 64.
나누기 루트 12 곱하기 루트 6을 간단히 하여라. 보통 이런 문제 많이 나오죠. 계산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천천히 보죠. 루트 64 나누기를 어떻게 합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당황하지 않고 역수, 그죠? 루트 12분의 1 곱하기 루트 6. 나누기를 항상 곱하기로 바꿔줘서 푸는 그런 연습을 꼭 잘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가죠. 우와, 되게 뭔가 복잡해요. 하지만 그냥 숫자인 것처럼 사실 그냥 이렇게 보아도 되죠. 다 루트가 아이고. 다 루트가 되어 있지만 64 곱하기 12분의 1 곱하기 6 이렇게 봐도 무방해요. 그죠? 왜냐? 처음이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진짜. 자, 먼저 이거부터 할까요? 요거부터. 이 녀석 하면 루트 12분의 루트 64예요. 그죠? 그러면 루트 12분의 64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약분이 되네요. 얼마로 되나? 2로 해볼까요? 2가 가장 기본이니까. 2로 하면 2, 6, 12, 32. 2로 또 되네요. 2, 3, 6, 2는 2, 6, 12. 그래서 루트 3분의 16. 근데 여러분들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루트 3분의 루트 16. 그런 다음에 곱하기 루트 6을 이어서 해야겠죠. 이어서 하면 루트 3분의 루트 16 곱하기 루트 6 이렇게 되는 거니까 분자부터 계산을 해볼까요? 계산하기 전에 약분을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헷갈리겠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사실 3분의 16 곱하기 6 이렇게 해도 되고, 어머 채은이, 네. 약분하면 3, 1은 3, 3, 2, 6. 그래서 루트 16 곱하기 2는 32니까 또 30이다. 루트 30이다. 이렇게 답으로 짠 하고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그죠? 32는 2, 16, 뭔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소인수 분해가 돼서 32는 2가 5개예요. 2가 5개. 무려 2가 5개인데 그러면 루트 30이라는 숫자는 이제 요것도 근호 밖으로 빼내는 연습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2가 5개라고 당황하지 마세요. 2가 5개면 사실 이거는 쭉 쓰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친구는 2의 제곱인 거고 밖으로 나갈 수 있고, 이 친구도 2의 제곱인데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고, 근데 얘는 못 나가고, 그죠? 나갔어요. 나갔어요. 2로 나갔고 2로 나갔고 하나는 못 나갔고, 그죠? 그래서 둘이는 곱해줘서 4루트 2라는 답이 되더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계산을 할 수 있더라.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문제를 한번 많이 풀어봤으면 좋겠네요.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